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늦가을이라 겨울이 이제 다가와서요. 낙엽은 다 떨어졌지만 작살나무가 이렇게 열매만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. 이걸 좀 한 주먹 꺼놨는데요. 이거하고 노박덩쿨하고 열매하고 같이 해서 니스를 만들어서 다육이하고 같이 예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주목나무 전문적으로 심어져 있는 정원인데요. 이렇게 큰 바위가 있습니다. 밑으로 여기에 바위 틈사기에 제가 예전에도 보여드렸는데요. 이렇게 노박덩쿨이 이렇게 나무처럼 둥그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가지치기를 해줬더니 길게는 안 나가고 둥그렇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. 이게 굉장히 몇 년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열매를 열려주고 있는데요. 이 노박덩쿨이 열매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굉장히 이쁘죠? 여기에다 작살 열매를 올려놨는데 너무 어울리죠? 이렇게 굉장히 예쁩니다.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이렇게 합해서 다육이와 같이 예쁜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철사도 분재할 수 있는 철사인데요. 이걸 두 개를 활용해 보겠습니다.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두 개를 잘라서 같이 엮어 보겠습니다. 노박덩쿨을 일단은 이렇게 폼으로 만들었습니다. 바인더 선으로 사이사이 묶어서 디자인을 일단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작살나무를 사이사이 넣고 국화를, 금국을 사이사이 넣어 보겠습니다. 저희 정원에서 다 이렇게 난 건데요. 가을이라 열매 같은 게 열려 있어서 굉장히 디자인이 예쁜 수형이 이렇게 되는 노박덩쿨과 또 오가피, 금국, 작살나무, 이렇게 바인더 선을 갖다 이렇게 묶어서 또 분재하는 철사 있죠? 철사를 갖다 휘어서 이런 형식으로 디자인을 잡아봤습니다. 자연에서 난 걸 수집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한번 잡아보고 싶었는데요. 이 가운데는 화분에 심어져 있는 것은 온슬로우와 오로라 인데요. 고목나무에 예전에 심어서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온슬로우가 어린 자구도 이렇게 내어주면서 군생을 이루면서 이렇게 자라네요. 한 몸인데요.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. 오로라도 이렇게 예쁘게 자랐죠? 고목나무에 이렇게 한쪽으로 휘어져서 분재 철사로 이렇게 수형을 잡아줬는데요. 굉장히 온슬로우하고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화분이 중간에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다육이가 심어져 있어서 가운데 놓고서 이런 꽃꽂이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조금만 움직이면 주변에 있는 거라 노박덩굴이 이렇게 또 잘 휘어져요. 이렇게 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나무예요. 그리고 작살나무도 이렇게 휘면은 노박덩굴하고 똑같이 휘어지는 그런 나무입니다. 거기에 열매가 이렇게 예쁘게 열려서 디자인을 한번 예쁘게 잡아봤습니다. 거기에다 오가피 열매가 또 있어서 밑에를 바닥을 DP를 좀 해봤는데요. 금국하고 더 예쁜 모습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제 생각대로 잘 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예쁜 수형으로 니스를 한번 만들어서 가운데다 다육이를 넣고서 어떤 다육이가 어울리려나 하고 하나 얘를 데려왔는데요. 얘가 제일 어울릴 것 같아서 중간에 한번 넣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멋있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또 많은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굉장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참사랑 정원에 관심을 주시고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